안녕하세요. 서비스박스입니다. 오늘은 오래된 가정집이라도 누구나 스마트홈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마트 플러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언뜻 보면 일구 콘센트와 똑같이 생겨서 크게 다른 점이 없어 보이지만 이거 하나만 있으면 실시간으로 내가 사용하고 있는 기기의 전력을 체크할 수 있고 외부에 있다고 하더라도 언제든지 폰으로 전원을 끄고 켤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스마트 플러그를 콘센트에 연결해 상단에 엘이디가 잘 들어오는지 확인해줍니다. 그 다음 앱스토어에서 텐플 앱을 설치합니다. 텐플 앱을 실행해 로그인 또는 회원 가입을 해준 뒤 기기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. 콘센트를 선택해줍니다. WiFi는 반드시 이 점 사로 연결해야 합니다. 십 초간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줍니다. 그 다음 엘이디가 깜빡일 때까지 길게 눌러줍니다. 엘이디가 깜빡인다고 확인 체크를 한 뒤 다음으로 넘어가면 자동으로 기기를 추가해줍니다. 연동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언제 어디서든 마음대로 전원을 끄고 켤 수 있습니다. 원격 제어를 하고 싶은 기기를 스마트 플러그에 꽂아서 연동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앱으로 전원 아이콘을 터치하니 바로 모니터의 전원이 켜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자신의 생활 루틴에 맞춰 제어 설정을 하면 스마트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텐플 스마트 플러그는 무려 네 가지의 예약 설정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는데 그중 스케줄 예약 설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설정할 시간이 되니 바로 전원이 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하단의 사용량 메뉴를 터치하면 실시간으로 전력량과 일별 총사용량을 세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서비스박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